하라니까 용원아. 따따다 따따. 옛날에 피아노 선생님이 나 가르칠 때 말투 되네. 하라고 용원아! 눌러 오른손! 용원아! 너 재능이 없구나. 잘 가봤자 어디를 갈라나 용원이 이 정도면. 음악 그냥 안 하는 게 좋지 않겠어? 딴 일 하는 게 선생님은 좋아 보이는데? 왜? 왜 그렇게 쳐다봐? 쳐다보면 실력이 늘어? 쳐다보면 그렇게 오른손을 칠 수가 있는 거야? 네 실력이 느는 건 네가 지금 손을 움직이는 거지 선생님 쳐다보는 게 아니야. 계속 쳐. 왜 두 번째 때 그거를 못 치지? 첫 번째는 치는데 두 번째 못 친다는 건 너 일부러 못 치는 거잖아. 힘이 딸리면은 힘을 길러야지. 너는 노력을 안 하는 애야. 재능이 있는데 노력을 안 하는 그건 죄야. 알겠지? 그럴 거면은 선생님이 진작 말했잖아. 딴 거 하라고. 오른손 쳐. 빨라. 느려 이번엔. 너 일부러 그러니? 한 번도 안 틀리는 데에서 이제는 박자를 못 맞추네 메트로놈에. 일부러 그러는 거지? 막 누르지 마. 정확하게 누르라고. 계속해. 선생님이 더 뭐라고 말할까? 그냥 넌 선생님을 애초에 무시하고 있는 거야. 그러니까 개가 짖는 것처럼 들리나 봐 그냥. 그치? 그냥 부모님한테 연락 드려가지고 선생님 너 지도 안 하려고. 애초에 어떻게 해? 너가 재능은 있는 아이인데 선생님 말을 안 듣는 걸. 또 쳐다보네? 그런다고 오른손이 쳐지는 거니? 되잖아. 근데 왜 되는데 안 해? 아까부터. 5분 쉬자.